안녕하세요. 저는 브이제이 쓰리의 이경민입니다. 저는 문장의 기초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팔품사입니다. 팔품사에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가 있습니다. 먼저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고 대명사는 명사 대신 사용합니다. 동사는 행동, 동작, 상태를 나타내고 형용사에는 명사 수식입니다. 부사는 명사 외를 수식하고 전치사는 명사 앞에 사용됩니다. 접속사는 연결을 하고 감탄사는 놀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은 구입니다. 명사 구에는 명사구와 형용사구, 부사구가 있고 명사구에는 동명사구와 투부정사구가 있습니다. 형용사구에는 투부정사구와 분사구, 전치사구가 있습니다. 부사구에는 투부정사구와 부-, 전치사구가 있습니다. 먼저 그 다음은 문장 성분입니다. 문장 성분 S는 주어, 문장의 중심이고 우리말로는 은는이가로 해석됩니다. V는 서술어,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고 무엇 무엇이다로 해석됩니다. O는 목적어, 대상, 무엇, 무엇, 대상을 나타내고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에게로 해석됩니다. C는 보어이고 보충을 나타, 보충됩니다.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 하다의 앞엣말로 해석됩니다. M은 수식어이고 꾸미는 말이지만 문장 성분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음은 문장의 오형식입니다. 문장에 어, 목적어가 들어가는 것은 타동사이고 목적어가 들어가지 않는 것은 자동사입니다. 그다음에 보어가 들어가는 것은 불완전이고 들어가지 않는 것은 완전입니다. S 플러스 V는 완전 자동사이고 S 플러스 V 플러스 C는 불완전 자동사, S 플러스 V 플러스 O는 완전 타동사, S 플러스 V 플러스 아이오 플러스 디오는 수여동사로 주다입니다. S 플러스 V 플러스 O 플러스 오씨는 불완전 타동사입니다. 그 다음엔 감탄문입니다. What와 a, 어, a는 형용, 형용사 명사이고 S 플러스 V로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What a pretty girl은 She is very pretty 평서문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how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에스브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